자, 그림은 x equal 영에서 정지해 있는 물체 에이비가 X축과 나란한 직선 경로를 따라서 운동하고 있는 모습을 표현 구간에 따라서 에이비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와 방향을 나타낸 것입니다. 에이비의 질량은 같고 x equal 영에서 x equal 사이까지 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같습니다. 자, 걸린 시간은 같다. 에프에이와 에프비의 크기는 각각 일정하고 X축과 나란한 방향입니다. 자, A는 에프에이 방향을 오른쪽으로, 에프비 방향을 오른쪽에서, 자, 삼엘에서 사엘까지가 에프비가 왼쪽으로 잡혔습니다. 영에서 L에서 x equal 영에서 L까지 에이비가 받은 일의 양을 각각 더블유에이, 더블유비라고 할 때 더블유비분의 더블유에이 값을 구합시다. 자, 그러면 이 운동에 대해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자, 속도 시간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속도 시간 그래프를 그리면 A는 운동하는 방향으로 힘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등속 운동했습니다. 자, 여기를 large T라고 놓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요 구간의 면적이 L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각형 면적의 구간, 요 구간의 면적은 삼엘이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시간을 계산해 보면 요 시간은, 자, 요 시간을 small t라고 이렇게 놓겠습니다. 여기를 브이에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곱하기 밑변 small t 곱하기 높이 브이에이 한 값은 이거 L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브이에이 곱하기 large t 마이너스 small t를 풀면 이거는 삼엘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렇게 해서 small t에 대해서 풀어보면 small t는 오분의 이 large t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값은 오분의 이 large t가 됩니다. 자, B의 운동은 그를 그래프로 보면 B는 이렇게 다닐 겁니다. L만큼 와서 이렇게 와서 여기서 이렇게 속도가 들어올 겁니다. 자, 여기를 브이비라고 이렇게 놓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놓고 있어 있죠. 자, 그래서 요 첫 번째 면적이 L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면적이 여기가 이엘이 되겠고 여기 면적이 역시 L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보니까 간격이 일정하네요. 그래서 각각의 간격이 요거, 요거, 요거 간격이 각각 삼분의 t가 됩니다. 여기는 삼분의 t, 그래서 여기는 삼분의 이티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자, 삼분의 t 곱하기 높이 브이비를 하면, 자, 요게 large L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브이비에 대해서 풀어보면 브이비 값은 이항시키니까 large T분의 육 large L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풀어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오분의 이티 곱하기 브이에이 값을 하면 그게 large L이 되겠습니다. 자, 약분을 하니까, 자, 약분하니까 브이에이는 T분의 오엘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A와 B의 운동에너지 한 일의 비, 더블유비분의 더블유에이 값을 구해보면, 자, 일은 운동에너지 변화량과 같습니다. B의 운동에너지 변화량, A의 운동에너지 변화량하고 같습니다. A 운동에너지 변화량하고. 자, 그러면 운동에너지 변화량은 얘는 이분의 일 엠브이비의 제곱, 얘는 이분의 일 엠브이에이의 이렇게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약분해서 푸니까, 자, 이렇게 제거되고, 그러면 브이비의 제곱, 브이비는 T분의 육엘 전체의 제곱, 얘는 T분의 오엘 전체의 제곱이 됩니다. 얘를 정리하니까 삼십육분의 이십오가 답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